축복합니다. 네, 벌써 수요일이 됐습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합니다. 또 세월이 너무 빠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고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근죄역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 함께 합독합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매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무명이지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름도 올라있지 않지만 그들의 부르짖음과 여호와를 부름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평안하고 기쁨으로 다시 회복됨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음, 크리스찬과 세상 사람들과의 다른 모습은 바로 내 탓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진정한 용기입니다. 진정한 용기란 자기의 잘못과 자기의 허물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것. 이게 진정한 그런 용기지요. 그 사람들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사람들에게 자기의 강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우리가 더 낮아지고 부족한 모습을 내려놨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와 삶을 통해서 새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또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에 보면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된 인류의 타락이죠. 최초의 성경에 나오는 살인사건까지 발생되는 정말 아픔이 있는 그런 시대가 삼 장부터 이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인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셨던 것이 얼마 세월이 지나가지도 않기 전에 이렇게 하나님을 아프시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혼란의 시대에도 다시 하나님을 찾는 남은 자를 통해서 다시 일으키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성경에는 남은 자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이름도 없습니다. 빛도 없는 것 같습니다. 남은 자, 럼넨트라고 얘기하죠. 럼넨트, 뿌리 같은 자, 보이진 않지만 살아있는 뿌리와 같은 자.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새롭게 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어, 이것은 곧 이제 가인의 자손과 셋의 자손, 또 아담과 그 모든 정말 그때 몇 명이 살고 있었는지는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지 않았지만 아무튼 혼란의 시대였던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 시대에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셋을 세우시게 되죠. 그리고 그가 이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이렇게 나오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다시 혼란의 시대가 지나가고 하나님이 찾는 자들을 통해서 이제 평안의 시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배경에 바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건 기도했다는 겁니다. 바로 기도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찾는 기도하는 백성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그냥 하나님의 통치하에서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가인의 살인사건 이후에 세상은 폭력과 자기 이름을 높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타락된 시대를 살았고, 하나님은 잊혀진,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은 그런 시대였습니다. 어찌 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그런 것 같습니다. 죄악이 물들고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될 수 있어? 아니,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곳에 많이 살고 있다는데 어떻게 그런 지진을 줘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이 다 죽을 수 있어? 그러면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여기게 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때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래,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으실 거야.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실 거야. 나를 믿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속한 자인지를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정말 무명이지만 지금 대한민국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의 한 팔백만에서 천만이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분들 이름 다 아시나요? 모르죠. 어, 그 중에 부흥 강사라든가 또 이름 있는 목사님들 이름은 어느 정도 알죠. 그리고 또 큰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냈던 어떤 그런 분들, 그 외에는 우리는 다 이름을 외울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바로 그 시대에도 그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 기도했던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 혼란의 시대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일으키시는, 다시 질서의 나라로 이끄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바로 무명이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이끄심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우리는 마음속으로 간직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끝까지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카라베셈 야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거예요. 아, 야후 여호와를 불러서 야훼라고 그러죠. 야훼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 땅에 지금 많은 백성들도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의 해결과 모든 것들을 다시 원상복구시켜 주시고 질서를 바르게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았을 때 완전한 정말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세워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강해서가 아니라 연약함을 깨달았기 때문에 찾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바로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돼야 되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실질적으로 돈 많고 권세 있고 백 있고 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지 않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는 겸손한 사람도 있지요. 그 속에서 내가 돈은 있고 백이 있고 모든 걸 가진 것 같지만은 저는 연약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속할 것인지 그것은 여러분이 결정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부르는 거지요. 바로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나의 연약함을 깨달았을 때, 내 자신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나갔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제 말씀을 적용해서 기도하시면서 다시 한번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방향이 바뀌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내 힘과 이름을 의지하지 않게 하소서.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부르게 하시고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며 나가게 해주십시오. 이 혼란한 시대에 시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배의 사람으로, 경건의 사람으로 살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이 새벽을 깨우는 사람으로, 회복시키는 일에 참여하는 사람으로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나를 이끌어 달라고, 나를 사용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도 우리 시찰회가 있어서 갔다 왔습니다. 하루 종일 비가 꾸역꾸역 내렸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정말 기도하면서 은혜 받고, 그래, 우리가 새로운 힘을 얻어서 목회 열심을 다해야지. 그런 목사님들, 사모님들을 봤을 때 참 또 큰 위로가 됐고 함께함이 정말 너무 기뻤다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 정말 세상에 나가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모습으로 그렇게 모든 사람 앞에서 나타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문제 앞에서 도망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문제가 문제가 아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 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 기도에도 큰 은혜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가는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받아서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나약합니다. 내가 먼저 모범을 보이게 해주시고 내가 먼저 경건한 모습으로 정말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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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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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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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무명이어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바로 무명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내 몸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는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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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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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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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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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clears throat> 아멘.